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 쉽고 간단하게 핵심만 알려드리는 박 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스트라이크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자, 이 스트라이크 최근에 저점이 높아지면서 주가가 이제는 조금씩 우상향으로 방향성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더군다나 요즘 이 스트라이크처럼 알트코인 쪽에 지금 이 거래량이 증가하고 있는데요. 자, 바닥권에서 아무래도 거래량이 증가하다 보니까 주가가 올라가고 있는데, 그래서 요즘 알트코인들이 종종 급등하는 코인들이 하나 둘씩 생겨나고 있습니다. 자, 이 스트라이크 코인도 역시나 저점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다른 알트코인들처럼 단기간에 급등이 나타날 수가 있고요. 그렇다면 우리들은 이렇게 이미 급등하기 전 현재 구간에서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물론 지금 이 스트라이크 같은 경우에서는 오늘도 어제도 그제도 보시게 되면 위에 꼬리가 3일 연속 길게 달리고 있죠. 자, 이 위에 꼬리는 여러분들 매도세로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 몸통보다 이 위에 꼬리가 길다라고 하는 것은 매수보다는 매도세가 우위를 점하고 있다라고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지금 여기서 위에 꼬리가 길게 달리고 있는데 이 라인을 좀 자세하게 보게 된다면 바로 전에도 이 구간에서도 계속 꼬리가 길게 달리고 있죠. 자, 그만큼 현재 이 구간에서는 매도 물량이 많이 쌓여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현재 구간에서 여러분들 위에 꼬리가 달리고 밀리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확률적으로 가능성이 높은 구간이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장대 양봉으로 올라갈 때 이 구간에서 매수를 하는 타이밍인가요? 매도를 하는 타이밍인가요? 당연히 매수가 아니라 매도의 타이밍이겠죠. 그만큼 상층부에 있는 매물이 많이 쌓였기 때문에 여기서 주가가 더 올라가기보다는 한 차례 조정을 보일 수 있는 확률이 높은 구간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구간이 계속 돌파하지 못하느냐? 그거는 아니겠죠. 강력한 재료와 함께 지금 이때처럼 이런 대량의 거래량을 수반을 해야지만 직전에 있는 매물을 소화하고 주가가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비교를 해봤을 때 이때 터졌던 이런 거래량에 비해서 아직까지는 거래량이 너무나도 부족한 상황이다 보니까 직전에 있는 매물을 소화하지 못하고 또 한번 조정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태이다. 하지만 그래도 저점이 올라가고 있는 만큼 이 지속적으로 고점 돌파 시도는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더군다나 차트를 조금 더 길게 놓고 보게 된다면 주가가 하락 추세에서 반등, 다시 한번 떨어졌다가 다시 한번 반등에 성공하고 있죠. 지금 이 구간이 뭐예요? 여러분들 W, 바로 짝꿍댕이 쌍바닥 패턴입니다. 저점이 같은 구간이기 때문에 이 구간에선 주가가 밀리더라도 아무래도 저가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반등이 나타날 수 있는 확률이 높은데요. 자, 그런 만큼 여러분들 이 스트라이크는 현재 바닥권에서 쌍바닥 패턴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추세 전환의 강력한 시그널이 발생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더군다나 여기에서 첫 번째 매수 타이밍은 바로 두 번째 쌍바닥이 만들어지고 바로 이 녹색선 이 녹색선 이동평균선을 첫 번째로 돌파하고 지지받는 흐름이 첫 번째 매수 타이밍이다. 이는 바로 공격적인 투자자분들 한해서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두 번째 보수적인 투자자도 있겠죠. 조금 안정적으로 확인 과정이 필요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서는 조금 더 비싸게 주고 사더라도 확실하게 이 쌍바닥 패턴이 만들어졌을 때 들어가도 늦지는 않습니다. 그때가 언제이냐? 자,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 반등이 나타나고 21선을 돌파했을 때, 녹색선을 돌파할 때가 공격적인 투자자라면 직전에 있는 매물을 확실하게 돌파하고 안착하는 흐름이 나타났을 때 바로 이때가 안정적인 투자자가 투자할 수 있는, 매수할 수 있는 바로 두 번째 기회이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런 만큼 여러분들 지금 같은 경우에서는 공격적인 투자자가 지금 매수를 해서 보유하고 있는 구간이고, 그리고 보수적인 투자자라면 아직까지는 조금 더 기다려야 되는 그런 시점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확실하게 여기에 대한 매물대를 확실하게 소화하고 돌파를 해야지 두 번째 매수 타이밍이 올 수가 있고요. 그때서야 비로소 이제는 상승 추세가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근데 최근에 이런 알트코인 쪽으로 거래량이 증가하다 보니까 급등하는 모습이 포착이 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쌍바닥 패턴이 만들어지고 본격적으로 상승 추세로 전환할 수 있는 그런 시기는 멀지 않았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런 만큼 여러분들 현재 구간에서는 상당히 안정적이고 괜찮은 흐름이기 때문에 반드시 이 스트라이크 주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현재 이 구간에서 고민이 되실 거예요. 관망을 해야 되는 건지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더 끌고 가야 되는 건지 고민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가 가장 힘들어하는 게 바로 이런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기 때문인데요. 왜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 어렵냐? 자료와 정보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야기 나오는 것이 세력에 대한 손바뀜이 나타나면서 추가적인 시세 분출이 나올 수 있을 것이라는 자료와 정보가 돌고 있는데요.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바로 이 스트라이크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정리한 거 그냥 100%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길 바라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스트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목표가와 손절가가 있고요. 세력에 대한 평단가와 향후 시나리오까지 하나 빠짐없이 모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상세히 나와 있기 때문에 자료집 보시고 시키는 대로 따라만 해주세요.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스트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자료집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을 한 가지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알트코인으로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거래량이 증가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동안 숨죽여 지내던 알트코인이 바닥에서 거래량이 증가하자 급등하는 코인이 발생하고 있는데요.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보이던 코인들이 거래량이 급증으로 거래 추세를 벗어나 또는 지루한 횡보를 보이던 것이 이전과는 전혀 다른 180도 틀린 상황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당연히 이 알트코인에 주목을 해야 하는데요. 돈이 몰리는 곳에서 매매에 임해야지 큰 돈을 벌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최근 들어서 코인 관심 종목을 공개해 드리고 있는데요. 그 결과 확실히 서서히 뭉칫돈이 몰리면서 하나둘씩 급등하는 코인이 속출하는데, 제 이 영상들을 보면은 제가 어떤 코인을 추천했는지 아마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저는 절대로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미 급등한 종목에는 관심이 없는데요. 이런 종목은 결국 고점에 물려서 큰 낭패를 보기 일수이기 때문입니다. 아직 바닥권에서 상승하지 못하거나 고개를 서서히 들고 있는 상승 초입 구간에 있는 코인을 매수해야지 여유롭게 수익을 달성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이 영상과 함께 문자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종목들 급등하기 전 바닥권에서 공개를 해드려서 아마 여러분들 여유롭고 편안하게 수익을 달성을 하셨을 거예요. 자, 여러분들 그랬기 때문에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이 이렇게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는데요. 뭐 적게는 4% 그리고 적게는 뭐 8% 이렇게 수익이 나신 분들도 계시지만은 보통 20% 그리고 뭐 36%, 40% 이렇게 꾸준하게 20%에서 40% 수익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단 하나의 거짓 없이 100% 구독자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며 매일같이 정확한 타점이 오면 관심 종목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서는 뭐 50%, 16%, 뭐 7% 이렇게 수익률이 다른데요. 자, 적게 먹은 분들은 뭐 안전하게 10% 미만에서 수익 실현 달성하시는 거고, 절반 수익 실현 하시는 분들은 뭐 10%에서 20% 추가적으로 가져가면서 수익을 극대화시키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뭐 스레스홀드, 뭐 헌트, 토박 토큰, 자, 이런 종목들 급등을 했었죠. 자, 정확하게 저점에서 급등하기 전에 공개를 해드려서 이렇게 경이로운 수익률을 달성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매일 100% 무료 단타 코인을 받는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자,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내일부터 바로 단타 종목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지금 너무 급했는데 좋은 내용 감사하다.
구독하고 문자 드렸어요. 자, 마음고생 심했었는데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너무 감사하다. 방송 잘 보고 있다. 구독하고 도움받고 싶어요. 신기한 기법 너무 유익하나요? 등등 제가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해드렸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기 때문에 제가 또 심혈을 기울여 코인 발굴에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감사하게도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고요. 자, 여러분들 내일부터 당장 문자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자, 이분처럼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로도 종목명, 매수가, 목표가 한 번에 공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반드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최근에 룸 네트워크 급등하기 전에 공개해드려서 뭐 짧게는 8% 수익 났고요. 크게는 뭐 10%, 20% 수익이 났는데요. 자, 이제는 남일이 아니다. 여러분들도 수익을 얻어 가실 수 있습니다. 더 이상 우왕좌왕 방황하지 마시고 저랑 같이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처음에는 저랑 같이 하는 것이 처음이기 때문에 큰 자금으로 하지 마시고 소액으로 진행하시다가 만약에 여러분들이 진짜 수익이 발생한다 싶으면은 그때부터 투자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늘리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알려드릴게요. 자, 010-5873-2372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곧바로 무료 추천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010-5873-2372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